안녕하십니까, greenich입니다. 전기 관련돼 아주 쉬운 전기 이 편에서는 음, 콘센트 교체에 이어지는 작업선 만들기, 아, 요것도 이제 콘센트를 조립하는 부분이 있어서 아마 콘센트 교체의 일부를 적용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작업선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코드, 아, 요건 현재 이제 접지가 없는 모델인데 접지가 있는 모델을 준비를 못했습니다. 그 다음에 콘센트, 요거는 이제 우리가 보통 한, 보통 하는 매립형 콘센트가 아니라 노출형 콘센트라고 합니다. 코드, 콘센트, 연장선. 한쪽에는 콘센트를 물리고 한쪽에는 코드를 물립니다. 그러면 연장선의 길이만큼 콘센트를 연장, 노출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느 걸 먼저 조립하셔도 좋습니다. 저는 콘센트 먼저 조립을 하겠습니다. 노출형 콘센트는 선이 인입이 돼서 접지, 그 다음에 보통 이렇게 나란히 있어서 이쪽에 플러스 상, 이쪽엔 영 볼트, 플러스 볼트, 영 볼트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선의 길이를 맞출 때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대충 잽니다. 그런 다음에 그거보다 한 일 센티미터 정도 크게 해가지고 선을 까냅니다. 저는 손아귀에 힘이 약합니다. 그래서 전선을 깔 때 가위로다가 저는 깝니다. 이렇게 하면 선이 이렇게 세 가닥이 나옵니다. 요 중에 녹색, 이렇게 보면 이렇게 선 색깔이 좀 다른 게 있습니다. 요게 접지선입니다. 그 다음에 뭐 어떻게 연결해도 좋은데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라는 건 아니 영 볼트죠. 플러스 또는 영 볼트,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접지, 요렇게 연결하면 됩니다. 선 길이는 요걸 꽉 물린 다음에 이렇게 맞추면 여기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쪽도 이렇게. 그 다음에 요 접지 이렇게 하면 잘라내고 일 센티미터 정도. 깐데를 집어넣고 요걸 조이면 요 밑에 있는 요 밑에 있는 판이 올라오면서 꽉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접지 이렇게 선을 상선 영 점 접지 물려서 처음에 풀렀던 피스를 놓고 조여줍니다. 너무 조이면 다 깎아 먹습니다. 어, 픽살이라 그러죠, 픽살이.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면 콘센트 부분은 조립이 됐습니다. 예, 코드 부분 선을 까가지고 여기다 집어넣고 조이면 됩니다. 여유 있게. 자, 현재 이 코드에 접지가 없는 관계로 아, 좀 애석하지만 접지선은 잘라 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선이 들어갈 여기 왜 뭐라 그래야 되나? 인입구에 물리면서 선이 들어갈 길이만큼만 자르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요 정도 되겠죠?
여기에 집어넣는 거에 대해서 뭐 유튜브에 보면 여기 납땜을 해갖고 집어넣고 뭐 그런 것도 있는데, 슬리브를 물려가지고 집어넣어가지고 고정하는 그런 방법은 어렵습니다. 어려운 게 아니라 번거롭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꽈가지고 이렇게 접습니다. 이렇게 접지 않고 그냥 집어넣어도 됩니다. 집어넣고 그냥 조여도 됩니다. 바로 너무 꽉 조이지 마세요. 물론 꽉 조이는데, 어, 매뉴얼은 꽉 조인다고 되어 있는데 너무 꽉 조이면 여기 있는 나사산이 헛돕니다. 그러면 말짱 도루묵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놓고 마지막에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게 현재 몇 메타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구 리드선을 완성을 했습니다. 요거 체크는 어떻게 해냐 같으면 이렇게 테스트하기 갖다가 도통에다 놓고 한 구멍 이렇게 쑤셔가지고 첫 번째 들어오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다른 구멍에 쑤셔서 소리가 나던 거에 다른 쪽이 소리가 나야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합격입니다. 물론 이제 접지도 여기 접지와 했을 때 소리가 나야 됩니다. 세 개가 이제 각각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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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나면 도통이 되면 리드선은 잘 만든 겁니다. 이 정도 선으로다가 만들면 음, 대충 한 이 킬로그램? 어, 이 킬로그램라는 의미는 우리가 이제 가정집에서 사용하는 소형 히터, 그 저 램프 세 개 달려있는 석영 램프 세 개 달려있는 거, 아니면 피티씨 이 킬로그램짜리 그런 거 한 개 정도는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용량이 나옵니다. 너무 많이 물리면 콘센트가 접전부에서 물리는데 그 안에 이렇게 코드가 물, 들어가서 물리겠죠. 그쪽에서 열이 발생되면서 누렇게 뜹니다. 그러다 심하면은 화재로 이어집니다. 이 킬로그램 범위 내에서 사용하시면 무난한 연장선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greenich였습니다.